과거 인공망 수술의 재발률은 2에서 5% 정도로 알려져 왔습니다. 하지만 2017년 유럽 연구에서는 재발 수술 비율이 12에서 13%에 달했고 2018년 미국의 대규모 연구에서도 10.5%에서 13.5%에 이르렀습니다. 재발에도 수술받지 않는 경우까지 고려하면 실제 재발률은 10%를 상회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오프닝 영상이 정말 충격적입니다. 우리가 알던 것과 실제 재발률이 너무 다른데요?
네, 그렇습니다. 많은 분들이 인공망 수술의 여러 위험을 감수하는 이유가 바로 재발이 적다는 믿음 때문인데 그 믿음의 근거가 흔들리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요, 인공망, 인공적으로 더 튼튼하고 질긴 재료를 쓰는데도 왜 이렇게 재발이 많은 건가요?
근본적으로 인공망 수술이라는 게 벌어진 근육 틈을 직접 봉합하여 막아주지 않고 단순히 인공망을 덮어주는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지나서 인공망이 수축하거나 이동하면 봉합되지 않은 틈이 다시 드러나며 탈장이 재발할 수 있는 것이죠.
네, 그러니까 결국 재발을 막기 위해서 그 많은 후유증 위험을 감수하는 건데 실제 재발률이 10%를 넘는다고 하면 환자 입장에서는 정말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시간엔 재발률에 대한 충격적인 데이터를 알아봤는데요. 재발률에 대한 부분은 시청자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Q&A를 통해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인공망 수술의 실제 재발률이 10%가 넘는다는 것은 사실인가요?
네, 수십만 명의 탈장 환자를 대상으로 한 대규모 연구들이 일관된 그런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많은 논문들에서는 인공망 수술 재발률을 2 내지 6% 정도로 보고하고 있지만 금년 6월에 발표된 한 논문에 의하면 10년 후 재발률이 15.7%였다고 보고했습니다.
네, 그럼 두 번째로 인공망을 사용했는데도 재발하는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인가요?
인공망 수술은 약해진 근육의 틈, 즉 탈장 구멍을 직접 꿰매서 막아주지 않고 인공망으로 구멍 위에 덮어주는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인공망이 수축하거나 복압이나 움직임에 의해 위치가 이동하면 막아주지 못한 부위가 생겨서 그 틈으로 다시 탈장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재수술 통계에 잡히지 않는 숨겨진 재발이 맞나요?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탈장이 재발하더라도 증상이 경미하거나 재수술에 대한 두려움 혹은 고령 등의 이유로 수술을 받지 않고 지내는 환자들이 상당수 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네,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인공망 수술이 재발 방지에 전혀 효과가 없는 건가요?
과거의 무인공망 수술에 비해 재발률을 어느 정도 낮춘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재발이 거의 없다는 초기 기대와는 달리 여전히 10% 이상의 높은 재발률을 보이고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즉, 여러 후유증의 위험을 감수할 만큼 재발 방지 효과가 완벽하지는 않다는 의미입니다.
도대체 무엇을 믿고 수술을 결정해야 할지 너무 막막하실 것 같은데요. 그럼 다음 시간에는 인공망 후유증 문제가 비단 우리나라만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점을 세계 언론의 보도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저희 기쁨병원에서는 인공망 후유증을 예방하기 위해서 인공망을 사용하지 않는 강리페어 탈장 수술을 개발해서 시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강리페어 탈장 수술은 기존에 없던 탈장 수술법으로 재발률이 현재 0.1 내지 0.2%, 그리고 수술 2년 후 불편감은 0.5% 이하로 재발률이 최소 5% 이상, 그리고 후유증 빈도가 20% 정도로 보고되고 있는 인공망 탈장 수술과 비교해서 매우 우수한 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저희 기쁨병원에 오시면 저희가 개발한 새로운 무인공망 탈장 수술법으로 여러분들이 최상의 결과를 얻으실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의 노력을 다 해드리겠습니다.